여러분, 여자친구들이 아주 좋아하고 어머님들도 되게 좋아하는 걸 제가 미술로 한번 만들어봤어요.
어떤 거예요?
어? 꽃다발!
우와.
이렇게 꽃다발이 이렇게 꽃 보여요?
와, 이건 무슨 꽃이에요?
튤립이에요.
어, 튤립을 서아가 만들었어요?
네.
어떻게 그렇게 잘 만들어요?
학교에서 제가 접는 방법 배웠어요.
너무 잘 배웠다. 이거 누구 선물이죠?
엄마 선물!
엄마 오면 서아가 줄 거예요?
엄마 오기 전에 만들었어요. 그리고 모자 같죠?
아, 잘했어요. 어, 꽃갈 모자인데요?
<laughs> 여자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려면 거를 제가 만들었어요.
네.
다다다다. 남자들이 꽃다발 이렇게 주잖아요.
맞아요. <laughs>
아빠 꽃가모자 한번 써봐봐. 우리 아빠가 어떤지 한번 보세요.
꽃갈.
그래서 제가 노래를 하나 불러줄게요. 빠빠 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얌모 얌모 불러줘. 아까 얌모 얌모 배웠잖아.
얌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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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에요. 제가 나는 귀여운 아기 새 후두두두 후두두두 날고 싶어요. 나는 귀여운 아기 새 후두두두 후두두두 날고 싶어요.
아, 잘했어요. 인사해주세요, 이제.
여러분, 이거를 만들 영상은 따로 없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부모님한테 틀리면 어떻게 잡는지 이 가르쳐달라고 그리고요. 혹시 엄마 아빠도 못 만들면 저한테 댓글을 딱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다음에 이거 만드는 방법 만 영상 찍어줄게요. 그러면 자, 안녕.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. 대출 공부를 사보세요.